자, 우리 신강철 목사님 오늘 제가 두 번째 뵀는데 말씀 잘 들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도 언급하시고 히브리어로 창세기 1장 1절도 베레시트 바라 엘렘도 언급하시고 잘 들었습니다. 저는 성경 잘 모릅니다. 다만 저는 이제 오늘 제가 어떤 말씀을 좀 해야 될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렇게 뭘 물어보기 전에, 제가 말을 하기 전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에게는 왜 이 성경을 보는가? 왜 우리는 성경이 필요할까? 왜 많은 신앙인들이 성경 한 권에 목숨을 거는 것일까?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많은 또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아마 그거는 이 땅에는 구원과 관계된 것은 불경도 아니요 어디에도 없죠. 성경 한 권밖에 없죠. 사도행전 4장에 잘 아시죠. 그래서 구원과 관계된 것은 성경밖에 없고, 구원은 형용사도 아니요 동사도 아니요. 이사야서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아멘.
그분이 구원자이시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복음서에 보면은 삭개오가 뽕나무 밭에, 그 뽕나무 집 삭개오 나오죠. 삭개오가 그러죠 예수님한테. 삭개오가 그 예수님을 만나려고 집 꼭대기에 올라가죠. 예수님이 그러죠. 오늘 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오늘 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2000년 전에는 예수님 그분 자체가 구원자였어요. 예수님이 지금 삭개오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거를 오늘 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언급하십니다. 신약의 예수는 구약의 여호와입니다. 발음만 달리고 히브리어로 예호와, 아람어로 예수스, 헬라어로 예수스, 한글로 예수. 그래서 같은 분입니다. 구약의 여호와, 신약의 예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이 성경 한 권에다가 목숨을 걸까? 그것은 내 영혼의 구원과 관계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아멘.
자, 저는 제가 부족하지만 오늘 이걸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 성경에서 호 로고스란 무엇일까? 우리 잘 아시는데요. 호 로고스란 무엇인가? 호 로고스는 말씀이죠. 우리가 흔히 말씀이라고 합니다. 호 로고스를 말씀. 그러면 많은 분들이 호 로고스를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말씀이 하얀 종이에 있는 까만 텍스트, 이게 아니겠죠? 말씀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이 문자 텍스트를 통해서 알고 있는 이게 말씀이죠.
아멘.
이게 말씀이죠. 우리는 그렇게 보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견해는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좀 언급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죠. 우리 앞에 신광철 목사님이 예수님이 성육신 되어서 오셨다.
아멘.
맞죠? 정확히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자, 거기 원문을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 자, ὁ λόγος, ὁ λόγος, σάρξ ἐγένετο, ἐγένετο. 자, ὁ λόγος σάρξ ἐγένετο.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예수님, 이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달리 말하면 말씀이에요. 말씀. 2000년 전에는 그분이 걸어다니는 성경이었어요. 예수님은 성경책 안 가지고 다녔어요. 12제자들하고 예수님하고 성경책 가지고 다녔던 말 한 성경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분은 성경을 쓰게 하신 분이고 구약부터 그분은 또 그 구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그분 자체가 성경이에요.
아멘.
즉 걸어다니는 존재 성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씀이 육신이 되어, 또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실 때 그 말씀은 우리가 아는 그런 지식적인 말씀도 말씀이 있지만 그걸 무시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게 하나의 과정입니다.
아멘.
그게 지식이라고 무시하고 또 안 됩니다. 그 과정입니다. 그러나 좀 더 영이 업그레이드 되면 그 말씀은 누구냐면은 걸어다니는 성경, 예수님 그분 자체가 말씀이었어요.
아멘.
그분 자체가 걸어다니는 성경이었고 그분 자체가 말씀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라 할 때 그 말씀은 예수님 그분 자체였습니다. 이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ὁ λόγος. 그런데 이제 이 로고스를 우리 많은 신앙인들은 로고스를 말씀을 단지 그냥 말씀, 말씀. 그래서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성경을 보는 각도가 다 다르죠. 이렇게 보는 각도, 저렇게 보는 각도 다 다르죠. 그럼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많은 목사님들이 성경을 조명을 할 때 다 각기 다른 목소리가 나올까? 왜 그럴까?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저는 답은 한 가지로 생각이 됩니다. 뭐냐? 성경에서 가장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는 뭐였냐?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그래서 십자가 없는 이건 다 허상이다.
아멘.
그럼 십자가가 뭔데? 십자가는 단지 죽는 것, 죽음, 이렇게 언급하시면은 이건 어린아이입니다.
아멘.
어린아이. 십자가라는 의미 속에는 헬라어로 스타우로스, 자, 스타우로스랍니다. 스타우로스.
주여.
이 스타우로스라는 단어 속에는 의미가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사전 뜻을 보면은 히스테미, 티테미, 이게 티테미라고 합니다. 가로막대기라고 합니다. 티테미, 헬라어로 티테미. 이 단어의 뜻은 무슨 뜻이냐? 수평, 누워있다. 누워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단어 쓰는 무슨 의미가 들어있냐? 히스테미, 헬라어로 히스테미, 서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가 흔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두 막대기 하나로 겹쳤을 때 이걸 보고 십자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대상에 십자가 있는가요? 강대상에 막대기가 두 개가 겹쳐 있는 것은 이게 겹쳐서 이루어졌을 때 이걸 보고 십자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티템이 누워있다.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 이건 죽음을 말합니다. 죽음. 히스테미, 서다. 이건 부활을 말합니다. 부활. 계시록 14장에 보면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섰다는 것은 부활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십자가라는 단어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다. 죽음과 부활까지를 이뤘을 때 그걸 보고 십자가라고 합니다. 달리 말하면 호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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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걸 보고 십자가라고 부릅니다. 호로스. 그래서 예수님 그분 자체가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봉세, 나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다. 요나의 표적이 뭐냐? 밤사흘 낮사흘. 원문에 보면 번역이 누락된 게 있죠. 우리 한글성에. 밤사흘 낮사흘 양을 카르디아 마음속에 있으리라. 죽음과 부활을 이루기 위해서 2000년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게 바로 표적이었습니다. 표적. 헬라어로 세메이온. 표적. 오트. 히브리어로 오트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두 단어 번역이 빠져있는데 그래서 이게 바로 십자가다. 이걸 이루기 오셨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에 보면 다 이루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7가지 말씀하시죠. 우리는 흔히 그걸 가상 7원이라고 합니다. 맹세와 관계가 있죠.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효력이 나타나요. 자, 이 십자가. 자, 이걸 제가 좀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십자가가 어디서부터 십자가 비밀이 들어있나? 성경 66권은 전부 다 히브리서 1장 1절에 여러 부분과, 자, 히브리서 1장 1절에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그분을 뿌려놨습니다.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아멘.
자, 여러 부분이라는 단어가 메로스, 헬라어로 메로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 모양으로 멜로스. 메로스와 멜로스는 다릅니다. 헬라어 사전적으로. 이 메로스는 분깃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분깃 조각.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고 한 조각을 주죠. 그 분깃 조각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 모양으로 이 단어가 심오한 의미가 들어있는데, 그래서 성경 66권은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창세기 1장 2절부터 예수님 그리스도를 그분을 뿌려놨습니다. 어떻게? 달리 말하면 십자가를 뿌려놨어요. 어디까지? 계시록 22장 끝장, 끝절까지.
아멘.
그래서 어디를 열든지 성경은 이 십자가가 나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부활이 먼저 전제 조건이 되려면 반드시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가 없는 이 부활을 언급한다? 물론 이 부활은 우리가 흔히 여기 앉아 계신 많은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은 이 부활의 개념 자체를 바디가 부활한 건 아니겠죠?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성경은 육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신경철 목사님 좀 언급하시더만요. 성경은 핵심이 뭐냐? 자기 안에 영창조 이야기입니다.
아멘.
갈라디아 4장 19절에 바울이 말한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하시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누군데? 고린도후서 4장 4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나님의 형상이다. 성경에서 가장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바로 영창조 이야기입니다. 어디에? 바깥에 아니고 우리 안에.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성경 핵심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2000년에 그렇게 외쳤는 거예요. 갈라디아 4장 19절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내가 해산하는 수고를 하라. 그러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 전제 조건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아멘.
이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이 땅에 오셔서 이 본을 벗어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베드로전서 2장 21절부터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나니 그리스도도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본이란 단어가 휘포그람마. 휘포그람마. 그람마. 이게 휘포그람마가 아래의 성경, 아래의 성경이라는 뜻입니다. 아래의 성경. 아래의 성경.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성경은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 하얀 종이에 있는 까만 텍스트, 우리가 문자로 하는 이 성경 66권은 구원이 없습니다. 제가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고 저한테 말씀하시면 사도행전에 보면 요한복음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난다고 그랬지 성경책 보고 살아난다, 구원받는다 이건 없습니다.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그 보낸 자가 있어요.
아멘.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 우리 앞서 언급해 주신 신강철 목사님 말씀하신 요한복음 17장 3절 정확히 언급해 주셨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거기에 보시면 영생은, 자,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했어요.
아멘.
자, 이게 우리 한글 성경입니다. 근데 제가 우리 신강철 목사님 오늘 처음 뵀는데 우리 신강철 목사 모르는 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의 보내신 자가 2000년 전에 예수님이었죠. 여기에 단어가 하나 누락된 게 있어요. 사이에 어느 누구, 어떤 누구, 어떤 누구, 어떤 누구 이 보낸 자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이분이 있어요.
아멘.
아멘.
이 시대가 현재 사건입니다.
아멘.
앞으로 미래가 아니에요. 오늘날에도 이 시대 2000년 전에 보내심을 받으신 분이 예수님이었어요. 그럼 오늘날에도 보냄을 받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살짝 감췄어요. 뭐라고? 이름을 바뀌지 않고 뭐라고? 어떤 누구라 했습니다. 어떤 누구. 요한복음 10장 3절. 그게 달리 말하면 그게 영생이다.
아멘.
영생은 안 죽고 오래 산 게 아니라 영생은 요 보낸 자를 알아보는 것. 어떤 누구를 알아보는 것. 그게 영생이고 요한일서 5장 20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걸 지각을 주사. 이분이 지각을 주사. 어떤 지각? 깨닫는 지각을 주사. 우리가 그분을 선택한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택하게 해주고 그분이 우리를 알게 해줘야 자기 당신이라는 존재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분이 왔단 말이에요. 그분 2000년에 누구였냐? 예수님이었어요.
아멘.
그러면 시대는 어느 시대보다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돼요. 오늘날에도. 진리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진리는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소크라테스가 대낮에 등불 들고 다녔다고 그러죠. 잘 아시죠? 진리를 구하여. 그럼 이 진리가 뭐냐? 알레테이아. 알레테이아.
진리가 뭐냐? 잘 아시죠? 성경 우리 박사들이니까. 니고데모도 성경 박사였고 여러 가지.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자, 진리가 뭐냐? 진리에 대해서 한마디로 정의한 구절 있죠. 요한복음 17장 17절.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근데 말씀은 진리인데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이거죠. 어떤 말씀? 이게 핵심이에요. 말씀도 여러 말씀이 있어요. 자, 말씀도 아무나 말씀이냐 이거예요. 자, 성경의 말씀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초림 때 예수님 때 언급했던 그 말씀이 있고 말씀이 또 하나 감춰졌어요. 계시록에 감춰놨습니다. 계시록에 감춰놨어요. 그 말씀을. 그 말씀이 뭐냐? 그게 비밀입니다.
아멘.
비밀스레 감춰놨어요. 그래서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수 없다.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수 없다.
아멘.
그분이 누군데? 그분이 바로 요분입니다.
아멘.
요분이 오늘날도 있어요. 과연 요분을 알아보는 것이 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성경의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이 성경은 성경 66권 지식을 많이 알고 달달달달 꿰고 간주를 나오면 몇천 간주 외웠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보낸 자가 누구인가. 요거 하나를 알기 위해서 성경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가장 하이라이트가 뭐냐? 그 하이라이트가 그게 바로 계시록입니다. 계시록 1장 1절. 그 하이라이트가 계시록 1장 1절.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록 1장 1절 나오죠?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라. 중요한 건 그렇죠? 계시록 1장 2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했다. 자기의 본 것.
아멘.
뭘 보았는데?
아멘.
뭘 보았는데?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거 본 자가 한 분 있어요. 한 분 있습니다. 여분이 본 사건을 정확히 알고 요를 언급을 했을 때 그분이 바로 보낸 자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아, 요분이 참 하나님이구나.
아멘.
요걸 알아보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들은 어떤 이들이냐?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분들이 달리 말하면 제사장들이고 달리 말하면 이들이 누구냐? 이들이 14만 4천.
아멘.
계시록 1장 1절, 14장 1절, 이들이 첫 열매들입니다. 첫 열매. 정확하게. 그래서 성경의 핵심은 정확하게 지식을 많이 알고 간증을 많이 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낸 자를 알아보라 있는 게 성경이고 그 가장 하이라이트가 바로 계시록입니다.
아멘.
계시록 1장 1절부터 3절까지가 그 하이라이트입니다.
아멘.
정확하게. 그래서 오늘 제가 또 두서없이 제가 좀 말씀드렸는데 제 말씀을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